대한민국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입니다. 자, 오늘은 처진 가슴을 좀 up시킬 수 있고 또 고민거리 삼두 부분까지 같이 할 수 있는 딥스라는 운동을 할 건데요. 보통 이제 딥스를 하시면 가장 많이 할 수 있는 게 의자입니다. 의자를 가지고 하는 동작인데, 딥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손의 위치를 여기에 놓는데, 이 손의 위치가 몸이 멀어질수록 가슴에 자극이 많이 가고요. 가까울수록 팔 뒷부분이 삼두에 자극이 많이 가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팔을 할 때는 이 등이 의자에 스치듯 내려가시면 되고요. 오케이. 그리고 좀 더 가슴을 하고 싶으면 이렇게 의자에서 팔꿈치에서 몸이 멀어지면 돼요. 근데 이 동작이 왜 좋냐면은 운동이라는 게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꼭 어디 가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일상에서 운동을 하면 사람들 생각에는 그 강도로 어떤 운동이 되냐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꾸준히 하면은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보니까 보통 12에서 15회. 근데 내가 다리가 가까울수록 쉬운 거예요. 다리가 멀어질수록 힘들어요. 그래서 처음에 많이 하려고 하지 마시고 천천히 이 삼두를 쥐어짠다는 느낌을 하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가슴 운동도 이렇게. 그러면은 약간 처진 가슴을 좀 up시킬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팔의 뒷부분을 강화시킬 수 있을 겁니다. 대한민국의 건강을 책임지는